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고지혈증 약 없이 절반 정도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똑소리닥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을 하면 고지혈증 혹은 이상지질혈증을 진단을 받으시는데요. 고지혈증을 조금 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용어 자체가 거의 비슷한데 이상지질혈증이 조금 더 안 좋은 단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지혈증은요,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상승을 말하고요. 이상지질혈증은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상승에 더해서 좋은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HDL 수치까지 감소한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조금 더 익숙한 용어인 고지혈증으로 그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높다고도 하고 중성지방이 높다고도 하고 LDL 콜레스테롤이 높다고도 하면서 고지혈증 치료를 해야 한다고 말씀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고지혈증은요, 관상동맥 질환의 주요 위험 인자입니다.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심장혈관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정상적인 관상동맥을 가진 분이라도 고지혈증을 진단받으셨다면 고지혈증을 치료해야 혹시 모를 관상동맥 질환 발병 위험도를 낮출 수가 있겠죠. 우리나라는 현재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점진적으로 고지혈증 환자가 증가하고 있어요. 식습관뿐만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앉아서 컴퓨터를 하는 등 운동 부족 역시 고지혈증의 원인이 되죠. 관상동맥 위험 인자에는요, 흡연, 고혈압, HDL 콜레스테롤 감소, 젊은 나이에 관상동맥 질환을 겪은 가족력, 연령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관상동맥 질환이나 뇌졸중을 앓았던 분들이라면 LDL 치료 목표를 70 미만으로, 경동맥 질환이나 복부 동맥류, 당뇨를 갖고 계시다면 100 미만으로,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위험 인자가 2개 이상인 분에게는 130 미만의 LDL 수치를, 그리고 1개 이하의 위험 인자를 가지고 계시다면 160 이하를 목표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약물 치료를 하건 하지 않건 간에 고콜레스테롤 혈증 환자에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선 다음에 네 가지를 꼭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약 절반 정도를 약물을 굳이 드시지 않아도 고지혈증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식이 조절입니다. 앞에서도 단서가 나왔죠. 서구화된 식습관, 즉 포화지방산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고지혈증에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전체 칼로리에 대비하면 하루 7% 미만으로 포화지방산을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 이걸 쉽게 말하면 하루 지방 섭취량이 전체 칼로리의 25에서 35% 사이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하고 계시거나 많이 들어보셨을 저탄고지 다이어트, 즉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지방은 많이 먹는 다이어트는요, 고지혈증 입장에서는 쥐약으로 작용을 해요. 탄수화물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우리 몸은요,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LDL 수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관상동맥 질환이나 동맥경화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저탄고지를 시행하는 거는 위험할 수가 있죠. 평소에 햄버거 2개 드셨다면 하나만 드신다거나 하나를 드셨다면 반 개로 줄일 생각을 하시는 게 오히려 적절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야식만 줄여도 체중과 고지혈증, 역류성 식도염 문제에 20% 정도는 해결되지 않을까 개인적인 의견을 드립니다. 하여튼 지중해식 식단이 가장 좋은 식단이라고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지중해식이다, 일본식이다, 하와이식이다, 프랑스식이다 이것저것 골치 아프게 생각하실 것 없고, 현재 드시고 계시는 가공식품, 고기, 패스트푸드의 10%에서 20%씩이라도 섭취를 줄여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몸이 개운해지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제가 아예 끊으라고 말씀 안 드리는 건요, 그래도 먹고 사는 게 낙인데 아예 끊어버리면 삶의 낙이 하나 없어지는 거잖아요. 아주 심한 고지혈증이라면 모르겠지만 조절할 수 있는 범위에 들어가 계시다면 감자튀김 10개 드실 거 7, 8개 정도로 한번 줄여보세요. 음식 남기면 뭐 벌 받는다고요? 그거 먹어서 내 몸 망가져서 받게 되는 벌이 더 큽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과감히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고지혈증 약 없이 치료하기 두 번째는요, 체중 조절이랑 운동입니다. 식이 조절 시작하셨다면 자연스럽게 체중 조절이 되실 거예요. 약간이라도 변화가 올 겁니다. 맨날 똑같은 음식 똑같은 양으로 먹다가 10%, 20% 줄이거나 끊었는데 체중이 똑같을 수가 없겠죠. 만약에 효과가 없다? 살 빠질 생각도 안 한다? 그러면요, 운동 필요합니다. 아니면 드시는 음식의 양이나 음식의 질이 크게 좋지 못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식단을 그래도 한번 다시 살펴보세요. 다시 운동으로 넘어오면 좌식 생활, 즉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신다면 의자에서 일어나셔서 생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30분 주 5회 운동을 항상 강조드렸는데요. 심혈관뿐만 아니라 고지혈증을 조절하는데도 효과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것도 힘들다 하시면은요, 식후에, 식사하신 후에 단 2분이라도 산책을 권해드립니다.
2분이 굉장히 별거 아닌 시간처럼 보이지만 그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돼요. 직장인 분들이라면 점심 식사하시고 10층, 20층 사무실까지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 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도 있는데요. 이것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업무 보시는 동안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숨쉬기, 그리고 상사분들 눈치 보기밖에 할 수가 없는데 점심시간 식후 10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10층, 20층 올라가시면요, 혈당 조절되면서 고지혈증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첫째 날, 둘째 날에는 알이 배길 수도 있는데요. 자주 하시면 탄탄한 허벅지, 자신감 넘치는 모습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고지혈증 약 없이 치료하기 세 번째는요, 금연, 금주입니다. 흡연은요, LDL 수치를 상승시키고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립니다. 금연을 하시면 이러한 현상을 역전시키죠. 더 건강해집니다. 흡연을 하면요, 또 혈관의 내피세포를 손상시키는데요. 이 혈관 내피세포는 혈관의 수축을 도와서 혈액순환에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손상받은 내피세포는요, 동맥경화를 만드는 플라크가 형성이 되고요. 심하면 심근경색, 뇌경색을 만들게 되죠. 그 과정 중에 고지혈증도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주도 마찬가지인데요. 금주를 일주일만 해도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회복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또 술 마시다 보면 안주빨도 세우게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혈당 조절에도 아주 쥐약이 되죠. 고지혈증 약 없이 치료하기 네 번째, 일찍 주무셔야 합니다. 저처럼 밤을 새는 근무를 하는 야간 근무자나 교대 근무자들의 경우에는요, 중성지방 수치가 다른 군에 비해서 높다는 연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중성지방 상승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 위험도 역시 상승하기 때문에 밤에 잘 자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고지혈증도 좋아지죠. 그리고 일찍 잔다는 것은요, 야식을 먹지 않고 잠자리에 들 확률이 상승하죠. 여러모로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게 건강에 이점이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고지혈증 약 없이 치료하기. 첫째, 식이조절. 둘째, 체중 조절과 운동하기. 셋째, 금연, 금주. 넷째, 일찍 자기. 네 가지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하나씩 조금씩 해보세요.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과거는 현재의 우리를 정의하지 않는다고요. 우리가 하는 일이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건강에도 적용되는 말씀 같아요. 현재 내 상태를 비관하거나 좋지 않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비록 그렇더라도 미래를 만드는 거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 테니까 지금부터라도 생활습관 잘 조절하셔서 고지혈증 정복이라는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계묘년 검은 토끼의 목표로 고지혈증 정복하기 혹은 해결하기, 이거 어떨까요? 건강하세요. 똑딱이었습니다.